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자, 지금 이제 해볼 거는 우리 이제 본주님이 데스페라도, 네, 데스페라도 지금 하나 뽑아달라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셔가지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또 대패 없으신 분들은 진짜 이게 대패가 진짜 고프거든요. 배지가 272개 좋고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데스페라도. 이것도 뽑기 진짜 힘들지 않나? 자, 데스페라도. 자, 한 번 도전인데, 야, 이거 264개면은 이게 솔직히 얼마입니까, 형님들? 마지막 도전이라고요? 마지막 도전이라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 보면은 이 일전에도 몇 번 하신 것 같아요. 5%라고? 오늘만 이미 5번을 실패하셨다고? 와, 이게 5%면은 사실 뭐랄까 리니지는 사실 뭐 1%도 되게 많기 때문에 5%면은 뭐 진짜 뭐 개돼지 마인드로 보면은 높은 거거든요. 높은 건데 사실상 5%도 쉽지는 않지. 이미 5번을 실패를 하셨고 마지막에 일단은 저를 찾아오신 상태입니다. 자, 바로 두 말 않고 도전 가겠습니다. 자, 데스페라도 꼭 좀 뽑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직 한 명도 안 뽑았어요. 자, 갑니다. 3, 2, 1 갑니다! 제발! 딸! 아우, 씨. 이게 한 번 도전하는데 50만원이라고요? 아, 진짜 현타 오지게 온다, 진짜. 아, 50만원을 진짜 5초 만에 진짜 <laughs> 하수구에 그냥 내다 버렸네, 진짜. 실패 보상으로 신비한 지금 팩을 나왔는데 요거까지만 일단은 한번 까보겠습니다. 영변 하나만 주십시오. 영변 하나만. 군다. 아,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놈이 아닌데, 아, 지금 컨디션은 좋은데 이게 명성에 걸맞지 않는 자꾸 플레이를 보여드려서, 아, 이게 너무 죄송스럽네. 한 번 더 가신다고? 이 형님 빠꾸 없으시네. 자, 럭키세븐을 지금 본주님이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하신다고? 알겠습니다. 그럼 잠깐 기다려 볼게요, 형님. 자, 유물까지 지금 사셨고 일단 또 50만원을 지금 또 충전을 해주셨어요, 본주님이. 네, 사실상 지금 요번에 하면은 여섯 번째 도전이거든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도전이면 300만원인데, 형님들. 300만원. 자, 그 300만원의 종지부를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제는 떠야 돼요. 진짜 힘들게 왔습니다. 자, 데스페라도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우리 본주님 벌써 7번째예요, 형님들. 한 번만 도와주세요. 택진 형님, 제발. 7번째입니다. 진짜 전설 스킬, 그 다음에 전설 변신, 이런 거 뽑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형님들. 진짜. 3, 2, 1.
가자. 제발! 아, 씨. 아우, 진짜. 벌써 이게 지금 본주님이 350만원 태우셨거든요. 350만원. 그러니까 지금 350만원을 지금 태웠는데 무과금이야, 무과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진짜. 350만원이 진짜 뭐 누구 애 이름도 아니고. 데스페라도 배우기 진짜 힘드네요. 아유, 진짜 불난 집에 진짜 휘발유 들이붓네. 녹차밭. 본주님이 전설도전을 지금 한번 하신다 이렇게 말씀 주셔가지고 일단 접속을 했습니다. 자, 우리 본주 형님의 전설도전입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아먹었거든요. 지금 두 번째 전설변신 도전인데, 자, 이번에는 꼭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라우플 신전 가가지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번째 전설도전입니다. 자, 무려 뭐 TJ까지 하셨으면 한 5번, 6번 하셨을 텐데, 요번에는 기필코 전설변신 쓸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라도 좋으니까 진짜 전설이라도 일단 나와라. 갑니다. 자, 3, 2, 1 갑니다! 제발! 야! 쳤다! <laughs> 와! <laughs> 야, 진짜 쳤다! 쳤어, 쳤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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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와, 진짜 떴다! 야, 좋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씨가 돼버렸네, 이게. 원거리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야, 진짜 원거리가 나오면 아이, 몰라, 몰라. 일단 떴잖아. 일단 떴다는 게 중요하죠. 이러면은 이제 시작이야. 아, 일단 한번 재도전 하신대요, 본주님이. 알겠습니다, 형님. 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나 원래 춤 안 추는데 갑자기 흥이 겨가지고 춤추게 만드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지금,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전설 변신 떴으니까. 제가 법사용 변신 뽑는 데는 또 기가 막힙니다, 형님. 자, 뭐 소문 듣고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한번 보자고요. 법사 변신은 내가 다 뽑았지, 그때도. 근데 설마 진짜 뭐 계렉 나오겠어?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두 번 다시 악몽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큐에 주십시오. 자, 법사 변신 아니면 드슬, 팬텀 나이트. 여기서 또 예를 들어 뭐 원거리 요런 것들 나오면은 진짜 이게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거든요. 3, 2, 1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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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와, 씨, 이거 어떡하냐. 야, 지금 바로 충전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우리 형님 또 여기 성격은 좀 급하시네. <laughs> 그러니까 생애 첫 전변이다 보니까 이게 또 확정을 이게 못 누른다고 이게 올 때까지 왔습니다. 갑니다. 벌써 지금 재뽑기 두 번째입니다. 벌써 3만 다이아가 순식간에 지금 날라갔거든요, 형님들. 한 번 클릭에 진짜 55만원짜리 클릭입니다. 자, 3, 2, 1 갑니다! 하딘! 아, 하딘이랑 이거 개랭 있었는데 이거. 아, 들어가면은, 근데 들어가면은 이거 괜찮지 않나요, 형님들? 이 들어가는 확정을 해야지. 네, 본주님이 여기서 아쉽지만 확정을 하신다고 말씀을 주시네요. 자, 진짜 고생 많으셨고요, 본주님. 네, 확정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축하드리고 일단 뭐 재밌게 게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은 뭐 전설변신 드루가 나왔으니까 훨씬 좋죠. 일단 룩 자체가 완전 틀리잖아. 자, 고맙습니다, 형님.